안녕하세요. 왕새우입니다. 다음 주죠. 다음 주 월요일 25일부터 방학 특강, 수학감각 방학 특강을 시작합니다. 매년 하고 있어요. 여름과 겨울에. 주요한 목적은 방학 때 아이들이 수학의 기본적인 개념, 핵심적인 개념을 정확히 제대로 익히는 것이고, 수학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말라. 오히려 짧은 시간 즐겁게 수학 공부를 하고 또 많은 시간 남잖아요. 방학이니까. 그때 이제 좋은 책을 좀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갖자. 취지하고 어울리지 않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뭐 5과목을 전체를 다 하루 종일 듣게 한다든지, 또는 다른 수학 과목을 하면서도 이게 좀 비어 있으니까 그걸 또 한다든지, 학습 부담을 하나 더 얹는 거죠. 그러면 차라리 신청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거는 거의 효과가 없어요. 아이들에게 계속 짐을 얹혀가지고 완벽하게 뭔가를 수행하게 하려고, 이 어린아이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일이에요. 만약에 그런 마음이 있으시면 적어도 제 수업은 좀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라도 짐을 더는 게 좋겠죠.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아이들과 만나면서 느꼈던 거는, 아이들이 수학 개념을 온전하게 지금 갖고 있는 애들이 거의 없어요. 분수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분수의 뜻을 2분의 1, 3분의 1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분수의 뜻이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이런 식으로 정의를 내릴 수가 없어요. 수학은. 그럼 100분의 2는 분수니? 이렇게 물어보면 아이들이 헷갈려 하거든요. 그리고 왜 통분을 하니? 통분의 뜻이 무엇이니? 그 단어의 뜻을 물어보면 몰라요. 분모를 통일시킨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뭐 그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정확한 의미는 통할 수 있도록 나누다라는 뜻이에요. 더 잘게 2분의 1과 3분의 1을 합하려고 하면 2분의 1에는 예를 들면 3조각씩 더 내가지고 3배씩 내서 6조각을 내야 되고, 3분의 1에서는 2배씩 더 쪼개가지고 6조각을 내야 돼, 전체를. 그래서 전체 6조각이 되면은 통할 수 있죠. 그래서 통할 수 있도록 더 잘게 쪼갠다라는 게 통분의 의미인데, 그런 것들도 대부분 그렇고, 약분이 무엇이니 이렇게 물어보면 다 모릅니다. 사실은. 제가 중점적으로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 하는 거는 그 단어가 갖고 있는 그 의미, 그리고 그것이 수학적인 개념이 있잖아요. 그것 간에 이제 정확하게 어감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거에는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좀 많이 시켜줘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모든 개념은 언어를 통해서, 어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어휘 하나하나가 갖는 그런 의미를 정확하게 가르쳐 줘야 돼요. 그리고 셈의 어떤 원리들, 그런 것들이 다 연결돼 있어요. 자연수에서부터 분수, 소수 이런 방식으로. 또 소수 같은 경우에도 사이먼 스테빈이 애초에 고안했을 때 그런 정신이 있거든요. 소수를, 그러니까 소수는 분수에서 나온 거예요. 분수. 그러니까 1보다 작은 크기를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이게 십진법 체계가 아니에요. 분수는. 그렇기 때문에 직관성이 좀 많이 떨어지고 계산이 좀 복잡합니다.
특히 이제 실용적인 목적에서 자라든지 measuring 할 때 굉장히 표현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스테빈이 약간 실용적인 목적 그런 측면에서 이제 소수를 고안했고, 원래 그 말 자체는 decimal number예요. 십진법 체계로 십진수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표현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소수는 분수를 정확하게 익히고 나가지고 배워야 되고, 소수의 사칙연산은 모두 분수를 통해서 증명되는 것이에요. 근데 스테빈이 했던 거는 그 사칙연산이 쉽다라는 거예요. 직관성도 있고, 왜? 통일돼 있기 때문에 우리 수체계하고. 그래서 사칙연산을 자연수처럼 다룬다. 이것이 핵심이거든요. 근데 이것에 대한 이제 아이들이 그 경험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계속 기계적인 학습을, 원리를 가르쳐 주지 않고 기계적인 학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수학자들이 처음에 어떤 그거를 만들었을 때, 고안했을 때 어떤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빠져 있고, 그게 이제 핵심이 빠져 있는 것이죠. 비와 비례식 같은 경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의 본질, 몇 대 몇이다. 제가 다른 모든 수학책을 봤을 때 비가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경우가 없고, 또 몇 대 몇, 2대 3일 때 그 대가 무엇인지 알려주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배우는 그 수학의 모든 단어들, 어휘들, 개념들은 다 서양에서 온 거예요. 그걸 주로 이제 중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들이 번역을 했고, 서양 문물을. 그러다 보니까 우리하고는 굉장히 동떨어진 것처럼 느껴지고 일상하고 연결이 안 되고 있어요, 용어 자체가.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제가 이제 차곡차곡 잘 정확하게 가르쳐 주려고 하고, 그러니까 본질적이고 핵심적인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지 않으면 그 응용이라든지 조금 더 나가서 수준이 있는 거는 절대 풀 수가 없어요. 만약에 푼다고 해도 이거는 거의 기계적 학습에 의해서 푸는 요령을 배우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 비, 분수, 소수, 이것의 셈의 원리, 이런 것의 곱셈과 나눗셈의 원리, 이런 것은 아주 기본적인 핵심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아이들이 거의 갖고 있지를 못해요. 그냥 계산을 하는 것이죠. 계산은요, 옛날에 그리스 시대만 해도 노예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노예라고 하면 무슨 뭐 청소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노예도 여러 이제 등급이 있단 말이죠. 머리 좋은 노예들이 있어요. 그들은 귀족의 스승이 되기도 하고 귀족 자녀의. 아무튼 계산을 시켰어요. 주인들은 뭘 하냐면 생각하는 걸 하는 거예요. 근데 어린아이들은 아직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중요하고 아주 핵심적인 거를 정확한 개념을 여러 번에 걸쳐 가지고 설명해 주고, 그것도 문제풀이를 통해서 그 개념이 정확하게 인지될 수 있도록 하는데 초점을 두고, 특히 어리기 때문에 재미나게 아이들이 즐겁게 수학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주안점을 많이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수업은 온라인으로 그냥 화상으로 여러 아이들이 참여하게 되고, 그리고 또 온라인 퀴즈 같은 것도 제가 재미나게 문제를 내줍니다. 그럼 아이들이 스스로, 제가 강요 안 해요. 문제 풀라고. 재밌어서 문제 푸는 거예요. 아이들이 즐거움을 찾을 수 있도록 수업에서도 즐겁고 강요되고 하여튼 억지로 한 학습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 취지는 그런 것인데, 부모님께서 또 너무 강요하고 또 숙제하고 검사하고 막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 수업할 때는 아이들에게 뭘 체크하고 강요하고 하지 마세요. 그냥 그 수업에 온전하게 앉아 있다. 요거 또 어리기 때문에 온라인에 컴퓨터 들어오면 다른 거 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게 좀 걱정된다 하시면 옆에서 같이 있으시되 아이를 주로 칭찬하고 인정해주고 격려해주고 이런 차원에서 비판하고 평가하고 그런 게 아니고요. 그런 정도만 해주시면 제가 수업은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혹시 신청 안 하신 분들은 또 주변에 필요한데 지금 몰라가지고 기회가 어떻게 보면 닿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좀 해주세요. 그러면 많은 아이들 즐겁게 만나가지고 하여튼 수학의 즐거움, 또 배우는 즐거움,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